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먹방 유튜버 유진구십이고요. 여러분 이거 잘 보이시나요? 농심 배홍동 쫄쫄면이고요. 때마침 집에 있길래 <laughs> 이게 두 봉지 양이거든요. <clears throat> 계란은 엄마가 미리 삶아놓으셔가지고 있는 거고, 이 오이는 집에 있어가지고 제가 잘 썰어놨거든요. 소스에다가 그 다음에 잘 보시면 이게 유부거든요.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걸 비닐장갑이고요. 이렇게 해서 먹방 해보니까요. 일단 먼저 비빔 다음에 먹어볼게요. 다른 분은 어떠실지 몰라도 저는 만약에 뭐 비빔면 같은 거 먹을 때 고명으로 오이 같은 거 있었으면 좋을 텐데 생각하던 찰나에 때마침 여기 있더라고요. 저는 아니지만 다른 지인들 중에서 오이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못 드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이거 너무 놀라지 마세요. 제가 오이를 먹더라도 그분들이 알러지가 생긴 건 아니니까요. 여러분 이게 쫄면인데 엄청 맛있어 보이죠? 맛있겠다. 제가 비빔면도 비빔면이지만 쫄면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여러분 다 비벼놨고요. 잠시만요. 보기도 좋은 음식이 먹기도 좋다는 속담이 있듯이 저도 생긴 이래 보여도 의외로 디테일한 거 좋아하거든요. 요리 잘 못하지만요.
여러분 다 비벼놨고요. 지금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농심 배호동 시리즈 많이 먹어봤지만 쫄쫄면 처음 먹어보거든요. 맛있을지 모르겠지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제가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이거 진짜 맛있네요. 농담한 게 아니고요. 저희 엄마가 어쩌다 한 번씩은 비빔국수 해주시는데 그거보다 훨씬 맛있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이거 제 생각이지만 이게 오이가 들어간 줄 몰라도 더 식감이 아삭아삭하고요. 또 유부가 들어간지 몰라도 뭔가 감칠맛이 나거든요.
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비빔면은 거의 웬만하면 그냥 맵기만 하거나 맛있어도 좀 뭔가 2% 부족한 그런 맛이었는데 이거는 그런 게 전혀 없거든요. 나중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마트 가셔가지고 농심 배홍동 쫄쫄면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이거 건더기는 맞지만 이 유부거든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튀김우동 있잖아요. 그 안에 들어있는 유부랑 많이 비슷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건 사이즈가 훨씬 더 작고요. 꼭 잘 씹히니까 한번 드셔보시면 제가 하는 의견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감하시게 될 거예요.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. 그럼 남은 거 마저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솔직히 잠시만요. 오이는 아삭아삭하고 이건 오히려 어르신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여러분, 좀 깨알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원래 오이는 저희 집에 있는 거 맞는데 제가 직접 잘게 썰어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맛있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오늘 먹방은 여기서 끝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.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인 유진구십칠에 대해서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유진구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어린이날 잘 보내세요.